안녕하세요. 소피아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더워서요. 오늘은 산이 아니라 전망대에 왔습니다. 여기는 파주고요. 차에서 내려서 10분? 10분 반 걸어가면 오늘의 박지가 나옵니다. 언제나 설레이는 금요일 퇴근박이고요. 오늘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아마 박지에 사람이 많을 예정입니다. 출발한 지 10분 만에 벌써 박지에 도착했어요. 짜잔! 오늘 새 텐트고요. 그때 2P 텐트가 너무 커서 폴로스토프 1P로 가져왔습니다. 지금 해가 너무 많이 비쳐서요. 딱 플라이는 안 치고 이너 텐트만 이렇게 놔둔 상태입니다. 도착했는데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해가 너무 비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있는 상태입니다.
뭔가 노지인데 가족적인 분위기가 납니다. 그래서 저는 주차된 차에 짐 좀 놔두고 오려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좀 가려고 합니다. 화장실이 가까우니까 너무 좋네요. 그리고 차도 가까워서 제가 타프를 가져왔는데 오늘 타프는 못 칠 것 같아요. 여기가 풀이 많아서 모기가 많을 것 같아가지고 도착하자마자 모기 기피제를 뿌렸거든요. 바르기도 하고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벌레들이 오다가 유턴합니다. 근데 얼굴에는 <laughs> 못 뿌려서 얼굴 주변으로만 지금 있어요. 화장실이 정말 깨끗하고요. 그리고 음악이 나오네요. 화장실에. 클래식 음악이 나오고 화장지도 있고 관리가 되게 잘 되고 있는 화장실인 것 같아요. 저녁을 어느 포인트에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캠핑장 같아요. 텐트가 많아가지고 캠핑장 온 것 같습니다. 저 커플의 모습이 너무 그림 같아요. 나무 그늘 아래서 피크닉 온 것 같은데 너무 예쁘네요. 저도 이제 저녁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다들 저녁 드셔가지고 저도 갑자기 배가 고프네요. 정말 캠핑장처럼 냄새가 많아요. 오늘의 식량 창고입니다. 요거 가져왔어요. 옆에 텐트분께서 잠깐 초대해 주셔가지고 좀 맛있는 거 좀 먹고 오겠습니다. 이제 텐트 들어와서 저도 이제 좀 정식으로 저녁을 먹어볼까 합니다.
음식이 익는 동안요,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쫀드기. 삼겹살이 되는 동안요, 이건 미역국수거든요. 그래서 한번 비빔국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산에서는 국수를 삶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미역국수를 준비했습니다. 다 된 것 같은데 지금 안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조금 뜸을 한번 들여보도록 할게요. 고기가 익는 동안요, 비빔국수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국수 대신에 이렇게 미역국수. 미역국수에 야채 집에서 썰어왔는데요. 양배추 넣어볼게요. 양배추입니다. 근데 배낭에서 이 티타늄 용기가 찌그러졌어요. 가슴이 아프네요. 다음은 골뱅이입니다. 골뱅이가 조금 커가지고 큰 건 좀 작게 정리할게요. 이렇게. 요 골뱅이 국물도 한 스푼 갖고 왔거든요. 요것도 한번 같이 넣을게요. 자, 그 다음에 비빔장입니다. 식초 조금 부어줄게요. 아, 이걸 왜 불죠? <laughs> 비볐습니다.
양명장은 좀 매운데요. 미역국수 되게 쫄깃하고 맛있어요. 웬만한 국수보다 더 맛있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막걸리. 비빔국수 너무 맛있는데요. 다음 짜잔, 저의 저녁입니다. 되게 조촐하죠? 오늘은 얻어먹어가지고요. 그렇게 많이 배가 고프지 않아서. 그래서 미역 비빔국수와 그다음에 통삼겹살 그리고 쌈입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쌈장이고요. 그다음에 막걸리 요렇게 먹을 예정이에요. 쌈장 올리고요.
애들 온 지금 벌써 자네.
안 돼요. 튈까 같아요. 이렇게 싸가지고 먹어볼게요.
비 안 맞는구만. 야.
이놈은 다 앞쪽에 내놔. 나중에 이 새끼는 술 먹으니.
야,
미안합니다.
내가 나갈 때 걸리지 않게 저쪽으로.
그 절로만 나가. 여기다 막아놓을 테니까. 여기 끈 밟을까봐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문. 아니, 내가 나갈 때 저쪽 좀 더 놓으라니까.
어떻게?
아니, 저걸 좀 더.
여기가 현 위치고요. 그 다음에 임진강 따라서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남방 한계선입니다. 저 너머에 북한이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봤던 위치가 북녘 쪽으로 정말 가까운 위치에 있네요. 저 산 그림의 뒤쪽 편이 북녘인 것 같아요. 북한이고요. 여기 임진강 이남 쪽이 민간인 통제선입니다. 아침 먹어볼 건데요. 아침은 간단합니다. 오늘 아침은 요거트에 그래놀라 넣어서 먹을 거고요. 그 다음에 아침엔 사과죠? 네, 사과에 땅콩버터에 찍어 먹을 거예요. 이 땅콩버터는 첨가물 하나도 없이 땅콩 100%로 만든 버터입니다. 사과에 땅콩버터 찍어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트입니다.
요거트에 그래놀라 뿌려줄 거예요. 블랙커피고요. 이렇게 오늘은 건강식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가 배낭 안에서 좀 상처가 많이 생겼어요. 이렇게 땅콩버터 찍어가지고요. 먹어볼게요. 고소한 맛하고 상큼한 맛에 좋아합니다. 요거트에 그래놀라를 너무 꽉 채워가지고 숟가락이 안 들어가요. 어떻게 해야 되지? 공간이 없어요. 한번 조심히 먹어볼게요. 새콤합니다. 맛있어요. 묘한 매력이 있어요. 날씨가 더워져서 앞으로 백패킹 다니는데 여름에 시원하게는 못하더라도 조금이라도 좀 시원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건강식으로 먹으면 좀 뿌듯한데요. 출근할 때는 이렇게 못 먹고요. 배가 금방 고파져가지고 이렇게 토요일 아침 여유 있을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듬뿍 발라서 먹을 거예요. 땅콩이 씹혀가지고 맛있습니다. 아침에 사과 부담되시는 분들은 땅콩버터에 한번 찍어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어제 저녁 영상을 많이 못 찍어가지고 좀 아쉬워요. 영상을 찍으려면 조용한 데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좀 집중할 수 있는 조용한 곳에서 찍어야지.
맛있다. 제가 먹는 view를 보여드리면요, 이렇습니다. 여러분께 북녘 쪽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짠! 이쪽이 북녘입니다. 이쪽이 동쪽이고요. 임진강이 이렇게 흐르거든요. 근데 임진강 이 이남으로는 괜찮은데 요 선이 바로 민간인 통제선이에요. 깨끗이 잘 놀다 갑니다. 안녕.